엘리야의 뒤를 이은 선지자 엘리사. 그는 두 배의 능력을 받아 수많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사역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림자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엘리사는 스승 엘리야가 승천할 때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엘리야보다 더 많은 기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나아만의 나병을 치유한 것은 예수님의 병 고치는 능력을 보여줌. 죽은 아이를 살린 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예표. 적은 기름으로 과부를 살린 것은 예수님의 오병이어 기적과 연결됨. 독이 든 국을 깨끗하게 한 것은 예수님의 죄 씻음 사역을 상징. 나아만 장군은 요단강에서 몸을 씻고 깨끗해졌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엘리사의 기적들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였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까지 살리는 참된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은 오늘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 참된 생명을 누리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는다면 아멘으로 응답하세요.